여러분, 오늘 히말라야의 가장 충격적이고 믿을 수 없는 결혼 전통 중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여성과 다섯 명의 남편, 그 놀라운 생존 이야기. 지금 들으실 이야기는 마치 허구처럼 들리겠지만 티베트 고원 사천 미터 고산지대에서 실제로 일어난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적응력과 생존 본능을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이야기를 지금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이야기를 직접 경험한 체링 할머니의 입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체링 할머니, 부탁드립니다.
천구백오십 년 티베트 고원의 작은 마을에서 저는 십칠 살이었습니다. 우리 마을의 생존은 매우 특별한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한 여성인 제가 다섯 명의 형제와 결혼하게 될 줄 그때는 상상조차 못했죠. 우리 마을은 히말라야의 가장 척박한 지역에 있었습니다. 해발 사천 미터가 넘는 고산지대, 여기서는 생존이 가장 중요했고 우리의 결혼 시스템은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나는 툴쿠 가문의 장남 겔롱과 그의 네 형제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스물다섯 살의 겔롱을 비롯해 스물두 살 돌마, 열아홉 살 텐진, 열여섯 살 롭상, 그리고 십삼 살 페마까지 다섯 형제 전부와 결혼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두렵고 당황스러웠지만 곧 이 시스템이 우리의 생존을 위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토지를 분할하지 않고 모든 형제의 노동력을 한 곳에 모으는 방식이었죠. 겔롱은 농사 계획을, 돌마는 가축 관리를, 텐진은 수공예를, 롭상은 사냥을, 페마는 어린 나이지만 가정일을 도왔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조율하는 중심이 되었습니다.
놀라운 이야기. 과연 이 독특한 결혼 시스템은 어떻게 작동했을까요? 잠시 후 계속됩니다.
결혼식 날 마을 전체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나는 붉은색과 금색 실로 수놓은 전통 예복을 입고 다섯 형제 앞에 섰습니다. 티베트의 전통에 따라 첫날 밤은 장남인 겔롱과 함께 보내야 했습니다. 겔롱은 과묵하고 책임감 강한 남자였습니다. 조심스럽고 강인한 손길로 나를 대했고 나는 새로운 관계의 시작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우리 가문 전체의 결합을 상징하는 순간이었죠. 우리 부족에는 야포라는 흥미로운 관습이 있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밤을 보내는 형제는 침실 앞에 자신의 신발을 놓아 다른 형제들에게 출입금지 신호를 보내는 것이었어요. 이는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우리 부족의 지혜였습니다.
나는 단순히 이 규칙을 따르기보다 나만의 방식으로 다섯 형제와의 관계를 만들어 갔습니다. 각 형제의 개성을 존중하며 그들 각자에게 특별한 애정을 표현했죠. 둘째 돌마는 겔롱과는 달리 섬세하고 다정한 매력을 지닌 남자였습니다. 내 작은 움직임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와의 관계에서 부드럽고 감미로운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돌마와 함께하는 밤은 마치 촛불의 은은한 불빛처럼 나른하고 따뜻했습니다. 셋째 텐진은 활기차고 유머 감각이 뛰어난 분위기 메이커였어요. 그의 열정적이고 거침없는 애정 표현은 나에게 짜릿한 활력을 주었고 그와의 시간은 마치 한여름밤의 축제 같았습니다. 넷째 롭상은 아직 어린 모습이었지만 조용한 표면 아래 뜨거운 열정을 감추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의 수줍은 눈빛 속에서 자신을 향한 순수한 애정을 읽었고 그와의 은밀한 만남은 첫사랑의 설렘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막내 페마는 아직 어렸지만 나는 그에게 어머니 같은 따뜻함과 누나 같은 친근함으로 다가갔습니다. 육체적 관계를 맺지는 않았지만 그가 성장하여 완전한 남편이 될 날을 기대하며 특별한 애정을 쏟았습니다. 각 형제와의 관계는 모두 달랐습니다. 겔롱에게서는 안정감을, 돌맥에서는 섬세한 배려를, 텐진에게서는 열정을, 롭상에게서는 순수함을, 팸에게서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느꼈습니다. 이 모든 감정이 제 삶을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결혼 후 일 년이 지나지 않아 나는 툴쿠 가문의 첫 아이를 낳았습니다. 이 아이는 다섯 형제 모두의 공동 자녀로 누가 생물학적 아버지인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형제가 아이를 자신의 자식으로 받아들였고 아이는 가문의 새로운 희망이 되었습니다. 이후 나는 두 아들과 두 딸을 더 낳아 총 다섯 명의 자녀를 키웠습니다. 삼십 세가 되기 전에 다섯 아이의 어머니가 된 저는 툴쿠 가문을 활기찬 대가족으로 만들어 갔습니다. 아이들은 다섯 명의 아버지를 두는 특별한 환경에서 자랐지만 이는 오히려 장점이 되었습니다. 여러 아버지로부터 다양한 사랑과 가르침을 받으며 아이들은 더욱 건강하고 지혜롭게 성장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아이들이 자라고 가문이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형제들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생겨났습니다. 특히 겔롱과 돌마 사이의 주도권을 둘러싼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돌마는 나와의 관계에서 겔롱만큼의 위치를 갖지 못하는 것에 대한 내적 불만을 품었고 텐진 역시 종종 질투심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밤 텐진이 돌마와 내가 함께 있는 것을 우연히 보게 되었고 다음 날 식사 자리에서 두 형제 사이에 날카로운 언쟁이 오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가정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현명한 중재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각 형제와의 개별적인 시간을 늘리고 모두에게 공평한 애정과 관심을 보이려 노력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가족 회의를 통해 불만을 해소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다섯 남자의 감정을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의 역할이었고 가문의 화합을 위해 저는 항상 중심을 지켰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팔십 년대는 티베트에 큰 변화가 찾아온 시기였습니다. 툴쿠 가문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일처다부제 가족의 장점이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다섯 형제는 각자의 강점을 발휘하여 가문의 생존에 기여했습니다. 겔롱은 외부와의 교섭을, 돌마는 가축 관리를, 텐진은 마을과의 관계를, 롭상은 사냥과 약초 채집을 담당했고 성인이 된 페마는 주요 노동력을 담당했습니다. 저는 가정의 중심으로서 아이들을 양육하고 직무를 짜며 가문의 내부를 단단히 지켰습니다. 결혼 후 일 년이 지나지 않아 나는 툴쿠 가문의 첫 아이를 낳았습니다. 이 아이는 다섯 형제 모두의 공동 자녀로 누가 생물학적 아버지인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형제가 아이를 자신의 자식으로 받아들였고 아이는 가문의 새로운 희망이 되었습니다. 이후 나는 두 아들과 두 딸을 더 낳아 총 다섯 명의 자녀를 키웠습니다. 삼십 세가 되기 전에 다섯 아이의 어머니가 된 저는 툴쿠 가문을 활기찬 대가족으로 만들어갔습니다. 아이들은 다섯 명의 아버지를 두는 특별한 환경에서 자랐지만 이는 오히려 장점이 되었습니다. 여러 아버지로부터 다양한 사랑과 가르침을 받으며 아이들은 더욱 건강하고 지혜롭게 성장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아이들이 자라고 가문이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형제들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생겨났습니다. 특히 겔롱과 돌마 사이의 주도권을 둘러싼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돌마는 나와의 관계에서 겔롱만큼의 위치를 갖지 못하는 것에 대한 내적 불만을 품었고 텐진 역시 종종 질투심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밤 텐진이 돌마와 내가 함께 있는 것을 우연히 보게 되었고 다음 날 식사 자리에서 두 형제 사이에 날카로운 언쟁이 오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가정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현명한 중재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각 형제와의 개별적인 시간을 늘리고 모두에게 공평한 애정과 관심을 보이려 노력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가족 회의를 통해 불만을 해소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다섯 남자의 감정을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의 역할이었고 가문의 화합을 위해 저는 항상 중심을 지켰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팔십 년대는 티베트에 큰 변화가 찾아온 시기였습니다.
툴쿠 가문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일처다부제 가족의 장점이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다섯 형제는 각자의 강점을 발휘하여 가문의 생존에 기여했습니다. 겔롱은 외부와의 교섭을, 돌마는 가축 관리를, 텐진은 마을과의 관계를, 롭상은 사냥과 약초 채집을 담당했고 성인이 된 페마는 주요 노동력을 담당했습니다. 저는 가정의 중심으로서 아이들을 양육하고 직무를 짜며 가문의 내부를 단단히 지켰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툴쿠 가문의 자녀들은 모두 성인이 되어 각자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육십 대가 된 다섯 형제와 저는 이제 노년의 평화로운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야기에도 끝이 있듯이 우리 가문에도 이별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가장 먼저 막내 페마가 오십팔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고 이듬해 저는 육십사 세에 사십육 년간의 결혼 생활을 마치고 영면에 들었습니다. 제 죽음은 남은 형제들에게 큰 슬픔을 안겼습니다. 저는 단순한 아내가 아니라 그들 삶의 중심이자 가문의 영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남은 형제들도 차례로 세상을 떠났고 마지막으로 겔롱이 팔십 세의 생을 마감하면서 툴쿠 가문의 특별한 이야기는 막을 내렸습니다. 현재 티베트의 일처다부제는 중국 정부의 법률에 의해 금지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공식적으로 사라졌지만 일부 오지 마을에서는 여전히 비공식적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툴쿠 가문의 이야기는 티베트 일처다부제가 단순한 귀한 풍습이 아니라 척박한 환경에서 가문의 생존과 번영을 위한 합리적인 선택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삶은 가족의 의미와 사랑의 다양한 형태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 여성과 다섯 남성의 사십육 년간의 여정, 그 안에 담긴 사랑과 갈등, 조화와 희생의 이야기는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귀중한 문화적 기록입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단순한 생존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인간의 적응력, 상호 존중, 그리고 공동체의 힘을 보여주는 놀라운 증거였습니다.
체링 할머니의 놀라운 이야기, 여러분에게 깊은 감동과 교훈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방금 들으신 체링 할머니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경험을 넘어서는 인류 문화의 놀라운 증언입니다. 티베트의 일처다부제는 단순히 독특한 결혼 제도가 아니라 극한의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해 진화한 복잡한 사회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중요한 질문들을 던집니다. 사랑이란 무엇인가? 가족의 의미는 어디까지인가? 생존을 위해 우리는 얼마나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가? 체링 할머니의 삶은 인간의 놀라운 적응력과 공동체의 힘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개인의 욕망보다 공동체의 생존을 먼저 생각하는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문화와 전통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이러한 이야기들은 얼마나 다양하고 복잡한 인간의 생존 방식이 존재해 왔는지를 일깨워줍니다. 오늘 체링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사랑, 가족, 그리고 생존의 새로운 의미를 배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놀라운 인간 이야기와 함께하겠습니다. 인류 문화의 가장 놀라운 적응 이야기, 이제 최종 결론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티베트의 일처다부제는 단순한 결혼 제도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극한의 환경에서 생존을 위해 진화한 인간 지혜의 놀라운 증거였습니다. 사천 미터 고산지대, 생존을 위협하는 혹독한 자연 조건 속에서 이 부족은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생존 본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여성을 중심으로 모든 남성이 협력하는 시스템은 개인의 욕망을 넘어 공동체의 생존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놀라운 전략이었습니다. 체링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 사랑은 단일한 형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관계는 감정적 연결, 상호 존중, 그리고 생존을 위한 깊은 유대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둘째, 인간의 적응력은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극한의 환경에서도 우리는 생존을 위한 놀라운 메커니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셋째, 공동체의 힘은 개인의 힘을 훨씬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개인의 욕망을 넘어 집단의 생존을 위해 협력했습니다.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얼마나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가? 진정한 공동체란 무엇인가? 사랑은 얼마나 다양한 형태로 존재할 수 있는가? 체링 할머니의 사십육 년간의 여정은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인간의 적응력, 사랑, 그리고 생존에 대한 놀라운 서사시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서로를 어떻게 사랑하고 존중했는가입니다. 그들의 관계는 제도가 아니라 깊은 상호 이해와 협력의 결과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것은 진정한 사랑과 공동체의 의미입니다. 개인의 욕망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관계의 본질입니다.
체링 할머니의 이야기는 영원히 살아남을 것입니다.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희망과 이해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놀라운 인간 이야기와 함께하겠습니다. Retry Claude can make mistakes. Please double check responses. 하지만 이 이야기가 단순한 과거의 기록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개인주의와 이기심에 빠져 있습니다. 체링 할머니의 공동체 이야기는 우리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진정한 공동체란 무엇인가? 그들의 생존 전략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상호 의존, 개인의 능력보다 집단의 힘을 믿었습니다. 포용성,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를 존중하였습니다. 적응력, 극한의 환경에서도 협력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결혼 제도가 아니라 인간 본성의 가장 깊은 이해였습니다. 현대 사회의 분절된 가족 구조, 개인주의, 고립된 삶과 대비되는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새로운 공동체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 서로를 이해하는 깊이, 차이를 인정하는 지혜, 개인을 넘어선 집단의 힘, 상호 존중의 깊이. 체링 할머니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기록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에게 보내는 영원한 메시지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서로를 어떻게 이해하고 존중할 것인가? 그 해답의 실마리는 바로 이 놀라운 이야기 속에 있습니다.